안녕하세요. 자, 굽은 등. 등이 굽은 다음에는 어떤 증상이 생기죠? round shoulder, 어깨가 굽고, 어깨가 굽은 다음에는 거북목. 자, 요렇게 삼 종으로 <laughs> 이렇게 진행이 된다는 거는 많이들 알고 계실 거예요. 자, 처음에는 그냥 구부정한 자세로 그냥 보기에만 안 좋을 뿐이지만 시간이 지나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팔이 잘 안 들어 올려지는 오십견. 이게 하도 이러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요새는 젊은 연령에서 사십견이라는 말이 생길 정도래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알려드릴 스트레칭은 이 round shoulder와 굽은 등, 그죠? 이거에 좋은 스트레칭인데, 자, 나는 상태가 너무 심각하게 굽은 거예요. 제가 그동안에 알려드린 스트레칭 되게 좋은 거 많아요. 물론 도움이 되는데 나는 상태가 너무 심각해서 그 스트레칭이 좀 시도가 안 되고, 시도가 안 되는 이유가 통증이 오는 거예요. 막 어깨 아프고 어깨뼈 아프고 오히려 좋으려고 했더니 더 힘든 상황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알려드릴 스트레칭은 몸에 무리는 없고 통증이 혹시 조금 있더라도 안전하게 하실 수 있는 스트레칭이에요. 자, 지금부터 <laughs> 한번 해볼게요. 음. 자, 소파에 다리를 이렇게 올리고 몸을 이렇게 구십 도로, 자, 저리 가시고요. <laughs> 구십 도로 만들어주고 일단은 손바닥을 하늘로 한 상태에서 약간 릴렉스하는 타임을 가지세요. 자, 이렇게 했을 때 몸이, 몸의 정렬이 좀 맞춰지고, 지금 다리를 이렇게 올렸을 때는 허리 꺾임이 없기 때문에, 자, 팔 운동 같은 거 하실 때 막 허리 꺾어져 가지고 허리에 오히려 무리가 오는 경우가 있거든요. 허리에는 전혀 부담이 없으면서 하실 수 있어요. 자, 오 초에서 십 초 정도 기다려 준 다음에 손을 이렇게 깍지를 껴서 머리 위로 이렇게 손을 올릴 거예요. 자, 요렇게. <laughs> 이렇게 올렸다 내렸다를 하시는 거예요. 자, 나는 굉장히 그동안 이 팔이나 어깨 운동을 좀 하지 않았다 했을 때 처음에 이렇게 들어올리기를 할 때 조금 뿌득 이런 소리도 날 수도 있거든요. 근데 지금 안전한 자세이기 때문에 조금 뼈다귀에서 소리 나는 거, 여러분 관절 너무 안 쓰면은 또 나는 소리예요. 그러니까 너무 겁먹지 마시고 하시는 거예요. 자, 요렇게 시도를 하시는 거예요. 자, 머리 뒤로. 너무 간단하죠? 너무 간단한데 해보시면 알겠지만, 어, 뭐 이게, 어, 어깨 말린 어깨에 뭐가 그렇게 도움이 될까 하, 하는 생각이 분명히 드실 거거든요. 근데 해보세요. 해보면 나는 평상시에 자세가 좀 나빴다 했을 때 진짜 막 뼈에서 두둑 소리도 좀 나고 이 어깨가 열리는 느낌이 나요. 자, 이거 몇 번 정도 하면 좋을까요?
처음에 스무 번에서 삼십 번. 그렇죠? 한 번 세트를 하실 때 최소한의 범위를 그렇게 잡으시는 거예요. 그래야지 어깨 부드러워지는 거 느끼실 수 있고요. 자, 이렇게 운동하시고 나서 그 다음에 제가 다른 알려드린 스트레칭, round shoulder에 좋은 스트레칭 되게 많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안전하고 통증 없이 쉽게 할 수 있는 스트레칭부터 접근을 해서 그 다음에 조금 더 난이도가 있는 스트레칭으로 옮기셨을 때 여러분들이 부상 없으면서도 바른 자세 가지실 수 있다는 거예요. 자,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